이 시간 은혜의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지난 시간 눈물은 간절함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었습니다. 간절함의 특징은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간절하면 어떻게 해서든지 어떠한 수를 써서라든지 어떠한 방법을 동원해서라든지 그 일을 꼭 해내죠. 하지만 능력 밖의 일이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너무나도 간절한데 내 능력 밖의 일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때 우리 눈에서 눈물이 흐른다고 했습니다. 간절함의 눈물인 거죠. 씨 뿌리는 농부가 밭에 나가 촉촉한 땅이 아닌 메마른 땅에 씨를 뿌립니다. 왜 농부가 메마른 땅에 씨를 뿌리겠습니까? 자신의 능력으로는 하늘에서 비를 내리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농부라고 메마른 땅에 씨를 뿌리고 싶겠습니까? 씨앗이 잘 자라는 촉촉한 땅에 뿌리고 싶겠죠. 그런데 하늘을 보는데도 비가 오지 않는 거예요. 오늘은 비가 오려나? 오늘은 비가 오려나? 땅은 쩍쩍 갈라져 지금 씨 뿌리면 다 죽게 생겼는데 비가 오지 않는 겁니다. 희망이 전혀 보이지 않죠. 그런데도 농부는 자신의 이 두 손에 가족의 생명이 달려있기에 메마른 땅에라도 씨를 뿌리러 나갑니다. 그러니 그 씨 뿌리는 그 마음이 얼마나 간절하겠습니까? 농부의 간절함이 저절로 눈물로 나타나는 거죠. 여러분, 그래요. 눈물은 간절함입니다. 우리 삶에도 간절함이 너무 커서 이 간절함이 눈물로 흐를 때가 있습니다. 이때 어떻게 하시나요? 우리 역시 이 농부처럼 메마른 땅이라 할지라도 씨를 뿌리러 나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내가 일하는 일터로 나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씨를 뿌리러 나가는 것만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 간절함을 가지고 열두의 혈루증 앓던 이 여인처럼 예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도 이 여인처럼 예수님의 옷자락을 손으로 붙잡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럴 때 우리의 간절한 소원이 응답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기도입니다. 우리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농부가 간절한 마음으로 메마른 땅에 씨를 뿌릴 때 그냥 뿌리겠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 비 내려주세요. 하나님, 농작물 자라게 비 내려주세요. 우리 집 식구 이 농사 망치면 다 굶어 죽어요. 하나님, 이 씨 열매 맺을 수 있게 비 내려주세요. 하나님, 제발 비요. 간절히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간절한 마음으로 이 농부처럼 기도해야 합니다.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 앞에서 내 어깨에 식구들의 목숨줄이 달려 있음을 알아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바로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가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릴 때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해주시는 은혜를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이러한 간절한 마음이, 간절한 소원이 기쁨으로 응답되어지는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을 이 시간에는 기쁨의 눈물은 치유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은혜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쁨의 눈물은 치유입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쁨의 눈물은 치유입니다. 예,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쁨의 눈물을 흘리니 우리의 상처가 치유됩니다. 두 종류의 상처가 있습니다. 얇은 상처와 깊은 상처입니다. 얇은 상처는 육신의 상처입니다. 반면에 깊은 상처는 마음의 상처입니다. 오래전에 시골에서 어머니가 가을에 밭에 가서 들깨 좀 베라고 저에게 시켰습니다. 오토바이를 타고 밭에 갔습니다. 이제 들깨 이제 이렇게 베는 거죠. 왼손으로 잡고 오른손으로 낫질을 하는 거죠. 낫으로 깨를 벤다는 게 제 손가락을, 왼손 검지 손가락을 베고 말았습니다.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 베자마자 벌떡 일어나서 어떻게 되나 이렇게 봤어요. 봤는데 이게 잠깐 후에 여기에서 밴드에서 자그마한 피 한 방울이 맺히더라고요. 근데 이 피가 너무나도 깨끗해요. 맑고 선명하고, 와, 피 예쁘다, 색깔 예쁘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리고 순간적으로 아, 다행이다, 얼마 안 뱄구나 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피 한 방울이 점점 옆으로 퍼지더니 검지 손가락 반 이상에서 막 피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큰일이다 싶어가지고 옷으로 이제 손가락을 싸매고 이제 바로 응급실로 갔습니다. 상처를 꼬매는데 의사 선생님이 상처난 부위 사이에서 하얀 거 보이냐고, 그게 신경이라고 말씀해 주었습니다. 조금만 깊었으면 이거 신경 끊어졌을 거라고. 어머니는 너는 어째 일하기 싫은 사람처럼 일만 시키면 다치냐고 저에게 핀잔을 했습니다. 집안에서 저 때문에 한바탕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도 베인 상처는 병원 가서 꼬매면 낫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고칠 수 있는 육신의 상처는 얇은 상처입니다. 하지만 내 마음의 상처, 이 내 마음의 상처는 병원 가도 치유가 되질 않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도움은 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의사 선생님도 내 마음의 상처는 치유해 줄 수가 없습니다. 사실 주변을 돌아보면 깊은 마음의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중에도 분명 마음에 깊은 상처가 있는, 이 상처를 안고 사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마음에 깊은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징은 이 상처를 드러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상처는 아무리 다른 것으로 덧칠을 해도 절대로 가려지질 않습니다. 어느덧 이 상처는 그 사람 인생의 한 부분이 되고 맙니다. 저는 이것이 남북 이산가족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전쟁으로 부모가 자식과 생이별을 해서 떨어지게 됐죠. 그 삶이 어떻겠습니까? 자식과 헤어지고 남으로 온 이 부모의 그 삶, 마음에 깊은 상처를 안고 살아갈 겁니다. 그런데 1983년 KBS에서 남북 이산 찾기 방송을 했습니다. 방송에서 이산 가족들은 열애열 만나면 서로가 부둥켜 안고 엉엉 울며 만났습니다. 헤어졌다가 몇십 년 만에 만나는데 그냥 시큰둥하게 만나겠습니까? 아니죠. 모두가 소리내어서 엉엉 울면서 만났습니다. 저는 이들이 흘린 그 눈물, 서로가 몇십 년 만에 만나 부둥켜 안고 눈물을 흘리는 이 눈물, 이 눈물이 그들의 마음의 깊은 상처를 치유해 주지 않았을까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마음에 난 깊은 상처는 소독약을 바른다고 낫는 게 아닙니다. 눈물을 발라야 낫는 것입니다. 눈물로 치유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도 마음에 깊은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바로 야곱과 요셉이에요. 이들도 자신들의 상처를 남에게 내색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자기 마음 안에 깊숙이 그 상처를 안고 살아갈 뿐이었던 거죠. 아버지 야곱, 요셉의 형들을 찾으러 나갔다가 죽은 줄로만 알았죠. 왜냐하면 요셉의 형제들이 이 아버지 야곱에게 요셉이 입었던 이 채색 옷을 가지고 와서 아버지, 이 채색 옷 요셉 거 아니에요? 물었어요. 야곱은 이들이 보여준 채색 옷이 요셉이 입었던 채색 옷임을 알고는, 아, 저 아들 요셉 형들 찾으러 갔다가 맹수들에 물려 죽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야곱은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먼저 보낸 그 마음의 상처가 있었던 거죠. 요셉 역시도 형들이 자신을 팔 줄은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믿었던 형들이 자신을 애굽으로 가는 상인에게 팔아버렸습니다. 이 순간 요셉 역시도 형들이 자신을 얼마나 미워했는지를 알았어요. 요셉도 형들이 자신을 버렸다는, 자신을 팔아버렸다는 이것이 마음의 깊은 상처로 남게 되었습니다. 야곱과 요셉이라고 살면서 왜 기쁜 일이 없겠습니까? 왜 행복한 일이 없었겠어요? 살면서 때로는 기쁜 일도 있고 행복한 일도 생기고 때로는 가슴 설레는 일들도 얼마든지 경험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것들이 그들의 마음 속에 있는 깊은 상처를 고쳐줄 수는 없었어요. 치료해 줄 수는 없었던 거죠. 늘 이 상처가 생각날 때 이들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심란하게 하루를 보냈을 겁니다. 그런데요, 그 죽었다 생각했던 아들이 살아있고 더군다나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자기 앞에 떡하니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 야곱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죽은 줄 알았던 자식이 살아나는 것만도 기쁜 일인데 그 살아난 아들이 애굽의 총리까지 되었으니 야곱은 이제 내가 죽어도 여한이 없겠다, 이 정도로 야곱은 기뻐했습니다. 요셉 역시도 이제 아버지를 볼 수 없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를 보게 된 거죠. 요셉 역시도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을 느꼈을 겁니다. 야곱과 요셉이, 아버지와 아들이 만납니다. 마치 이산가족 상봉하는 것처럼 만납니다. 29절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인 거죠. 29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그의 수레를 갖추고 고센으로 올라가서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을 맞으며 그에게 보이고 그의 목을 어긋맞춰 안고 얼마 동안 울매. 아멘. 여러분, 둘이 부둥켜 안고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엉엉 울었습니다. 바로 이 순간 이 둘이 만나 서로 부둥켜 안고 기쁨의 눈물을 흘리는 바로 이 순간 야곱의 깊은 상처, 요셉의 깊은 상처가 치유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기쁨의 눈물은 치유입니다. 야곱이 무슨 말을 합니까? 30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지금까지 살아있고 네가 내 얼굴을 보았으니 지금 죽어도 족하도다. 아멘. 이 세상에서 가장 슬픈 일은 죽는 겁니다. 이것만큼 슬픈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어떤 말을 합니까? 내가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다. 죽어도, 내가 지금 죽어도 좋다. 기쁘다. 내가 지금 죽어도 상관없다라는 말을 하죠. 이 말은 죽는 게 슬프다는 말이, 슬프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죽는다는 게 가장 슬픈 일인데 요셉을 본 기쁨이 더 커서, 너무 커서 이 기쁨이 죽음의 슬픔을 다 덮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내가 지금 죽어도 기쁨 때문에, 너를 본 기쁨 때문에 나는 전혀 슬프지 않다, 이 말을 한 겁니다. 여러분, 그래요. 야곱은 요셉을 만나 인생 최고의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눈물이 모든 슬픔을 사라지게 했고 마음에 있던 상처를 치유케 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기쁨의 눈물을 흘릴 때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야곱처럼 내가 가지고 있던 마음 깊숙한 그 마음의 상처, 이 상처가 사라질 줄 믿습니다. 마음의 상처가 치유되는 거예요. 누군가 슬픈 일을 당했을 때 어떤 위로를 해줍니까? 얼마나 슬프니 어깨를 두드리면서 그래, 실컷 울어라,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왜 이런 말을 합니까? 실컷 울면 어느 정도 마음이 진정되기 때문인 거죠. 마음이 어느 정도 치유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야곱이 우는 것은 슬픈 일을 당해서 우는 게 아닙니다. 죽었다 생각했던 요셉이 살아있고 애굽의 총리가 되어 만나 지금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모를 정도의 기쁨의 눈물을 흘리는 겁니다. 가장 기쁜 그 순간 흘리는 눈물입니다. 그러니 이 눈물이 지난날의 상처를 회복시켜주지 않겠습니까? 지난날의 상처가 치유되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치유될 것입니다. 저는 교회에서 예배드릴 때 은혜로운 시간이 여러 순간순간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헌금 시간입니다. 성도님들이 무슨 찬양을 할지 기도로 준비하고 주중에 찬양 연습을 하고 헌금 시간에 나와서 찬양을 부릅니다. 그러면 성도님들의 마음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마 모두가 저와 같은 마음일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어떤 분은 눈물을 흘리며 찬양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면 저도 모르게 그분이 눈물을 흘리며 찬양할 때 제 눈에서도 눈물이 흐릅니다. 왠지 뜨거운 감동이 밀려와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해지는 것 같습니다. 슬픔이 사라지고 상처가 치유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은혜의 눈물을 흘릴 때 은혜의 눈물은 나를 변화시키고 나를 치유케 합니다. 여러분, 탕자 아버지가 탕자가 나가고 매일매일 마을 어귀에서 탕자가 돌아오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탕자가 돌아오는 걸 보게 됩니다. 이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었습니다. 탕자를 가슴에 끌어안았죠. 누가복음 15장 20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멘. 아버지는 탕자를 보고 측은히 여겼습니다. 여기서 측은히 여긴다는 말은 아파 견딜 수 없는 상태입니다. 아이 아버지는 탕자가 나간 이후로 마음이 아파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 상처가 마침내 치유됐어요. 언제요? 어떻게요? 돌아온 아들을 끌어안고 기쁨의 눈물을 흘릴 때 이 아버지에 있던, 아버지 마음에 있던 깊은 상처가 치유된 것이죠. 여러분, 그래요. 사람과 만나 내가 정말로 기쁨의 눈물을 흘릴 때 상처는 치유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과 만나 기쁨의 눈물을 흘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람을 만나 기쁨의 눈물을 흘려도 내 안에 있던 상처가 치유되는데 하나님을 만나 내가 정말로 기쁨의 눈물을 흘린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람을 만나 기쁨의 눈물을 흘리는 것과 비교할 수 없겠죠. 사람을 만나 내 상처가 치유되는 것과 비교할 수 없겠죠. 어느 누구도 치유해주지 못한 상처들이 회복되고 고쳐지고 아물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가장 시급한 만남은, 가장 중요한 만남은 다른 만남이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의 만남으로 말미암아 야곱처럼 기쁨의 눈물을 흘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깨달아짐으로 말미암아 기쁨의 눈물을 흘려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절실히 깨달아짐으로 말미암아 기쁨의 눈물을 내가 흘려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이면 만족합니다. 하나님 한 분이면 상관없습니다. 하나님 한 분이면 제 인생 이제 됩니다. 이러한 고백을 하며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 우리는 기쁨의 눈물을 흘려야 할 줄 믿습니다. 2024년 아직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셨습니까? 올해가 가기 전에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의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한 기쁨의 눈물을 흘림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이 치유되는 역사가 올 한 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기쁨의 눈물은 치유입니다. 다시 한번요. 기쁨의 눈물은 치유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야곱과 요셉은 기쁨의 눈물을 흘릴 수 있었을까? 이들이 기쁨의 눈물을 흘릴 수 있었던 이유는 이들의 사랑이 방부제 사랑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방부제는 물질의 변질을 막기 위해 첨가하는 물질입니다. 곰팡이나 세균을 죽이거나 번식을 하지 못하게 막아줘요. 그런데 우리는 방부제라고 하면 왠지 기피합니다. 방부제 들었다고 하면 왠지 먹기를 꺼려하죠. 왜냐하면 방부제를 먹으면 인체에 해가 될 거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농도에서는 인체에 무한하대요. 물질의 변질만을 막아줘서 아주 아주 안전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방부제 들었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방부제 들었네, 먹어도 안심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안심하고 먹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야곱과 요셉의 사랑은 변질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들의 사랑은 방부제 사랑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야곱은 요셉이 죽은 줄로만 알았죠.
하지만 야곱의 마음에는 여전히 그 죽은 아들 요셉을 사랑하는 마음이 여전히 그 마음에 있었어요. 그대로였어요. 요셉 어떻습니까? 요셉 역시 자신을 어려서 사랑해준 아버지에 대한 그 사랑이 여전히 그 마음에 그대로 있었던 거죠. 시간이 흘렀어요. 야곱과 요셉은 아버지를 여전히 사랑했어요. 이 방부제의 사랑이 부자간의 만남에 기쁨의 눈물을 흘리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요, 이들의 사랑이 변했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과연 요셉이 아버지를 불렀을까요? 형들이 왔을 때 내가 요셉이라고 밝혔을까요? 아마 형들 그냥 쫓아버렸을 것 같아요. 모른 채 했을 것 같아요. 야곱 역시도 요셉이 오라고 한다고 갔을까요? 물론 흉년이라 갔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스라엘의 흉년이 다 끝나고 풍년이 들면 다시 고향 땅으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갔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야곱은 요셉이 불렀을 때에 어떻게 합니까? 고향 땅을 다 정리했어요. 그리고 요셉이 부른 고센 땅으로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들의 사랑이 변치 않는 방부제 사랑이었기 때문에 이들은 이렇게 끝까지 22년이 지난 이후에도 서로 얼싸안으며 기쁨의 눈물을 흘릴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러한 사랑이 430년이 흐르면서 하나님 나라 백성을 만들 수 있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방부제 없는 사랑은 변합니다. 김경집이 쓴 청춘의 고전에 보면 사랑의 유효기간이 나와요. 남녀의 사랑의 유효기간이 얼마일까요? 남녀간에 열렬히 사랑하는 그 유효기간이 얼마입니까? 김경집 작가는 사랑의 유효기간이 18개월이라고 말합니다. 처음에 사랑을 빠지면 하루라도 안 보면 안 되죠. 큰일 나는 줄 알아요. 그래서 아무리 먼 거리라고 해도 몇 시간이 걸려도 매일매일 찾아간 것 아니겠습니까? 만나러 보러 갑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사랑이 식어요. 18개월이 지나면 사랑하는 사람의 집에 예전에 내가 언제 매일 이렇게 밤늦게 이 집을 찾아갔는지, 지금 같으면 내가 못할 거라고, 야, 예전에 나는 미쳤어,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지금은 안 돼. 오라게도 안 가요. 나 피곤해, 잘 거야, 딴 일 있어, 이렇게 말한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감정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래요. 가라앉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너 없이는 못 산다, 매일매일 말했는데요, 18개월이 지나면 너 없이는 못 산다라는 말이 내 입에서 사라져요. 보기만 봐도 가슴이 뛰었는데 이제는 밍숭맹숭 설렘도 다 사라지고 그냥 편하게 옆집 사는 사람처럼 편하게 보일 뿐이죠. 사랑이 흐릿해졌기 때문에 그래요.
남녀간에 사랑하는 감정이 18개월이라고 합니다. 아무리 내 눈에 콩깍지가 씌어 세상에 저 사람밖에 보이지 않을지라도요, 방부제 없는 사랑은 유효기간이 18개월이에요. 1년 6개월 뿐이에요. 하지만 방부제가 들어간 사랑은 다르죠. 우리가 자녀를 어떻게 사랑합니까? 18개월만 사랑합니까? 18개월짜리인가요? 아니죠. 변치 않는 사랑이에요. 부모에 대한 사랑도 마찬가지이죠. 평생을 변치 않는 사랑입니다. 왜 그래요? 변치 않는 방부제가 그 사랑 안에 들어갔기 때문인 거죠. 하나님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변치 않아요. 왜냐하면 변치 않는 방부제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속에 들어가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2000년 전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셔서 우리를 대신해 죽게 하셨어요. 이게 무엇입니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변치 않게 되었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만약 하나님의 사랑이 변하는 사랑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결코 자신의 그 사랑하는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우리를 위해 보내지 않으셨을 거예요. 우리를 벌써 심판하셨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영적인 방부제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 대한 사랑을 변치 않게 하셨어요. 10년, 1000년, 2000년, 5000년, 만년이 흘러도 예수 그리스도라는 방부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은 변치 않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은 어떻습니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변치 않는 사랑인데 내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치 않듯 사랑하듯이 우리도 하나님을 향한 변치 않는 사랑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그 변치 않는 사랑하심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향하여 변치 않는 사랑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이 흘러도, 세상이 좋아 보여도, 환경이나 여건이 변해도, 내 삶이 어떻든지 간에 하나님을 향한 내 사랑, 하나님에 대한 내 사랑은 내가 죽는 그날까지 변치 않는 방부제 사랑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마침내 사랑하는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기쁨의 눈물을 흘릴 때 우리의 모든 상처, 우리의 모든 아픔들, 우리의 모든 괴로움이 다 치유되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한 주가 시작됩니다. 이번 한 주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기쁨의 눈물을 흘리는, 기쁨의 눈물을 흘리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인생이 이번 한 주 치유되는 은혜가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찬송하겠습니다.